가장 긴 스터드 점프 오비를 해볼 거예요. 점점 스터드가 멀어진대요. 그래서 이제 1스터드까지 다 왔고 지금 제가 순서가 제일 낮아요. 지금 다 온 사람이 있긴 하지만 전 지금 여기까지 왔고요. 이 정도는 쉽지라. 저 지금 열심히 가고 있어요. 저 끝에 멈춰 계시는 분들이 조금 계시는데요. 저도 어서 사람들을 만나서 같이 가고 싶다고요. 아, 4스터드까지는 쉬운데 이제 5스터드까지가 좀 문제가 되는 것 같아요. 사람은 아직 안 보여요. 이제 슬슬 가로로 갈 때가 되었나 봐요. 지금 맨 처음에 사람이 있어요. 지금 저 태극모자분과 가까워지고 있는데 지금 사람이 많이 들어왔습니다. 저분 지금 멈춰 계시는 것 같은데 뭔가 떨어질랑 말랑 하면서 계속 아찔해요. 태극모자분이랑 가까워지고 있어. 야! 좀만 더! Yes! 저기 계신다. 아쉽다. 월 홉에서 올라가는 것도 있는데 저는 월 홉은 위험하니까 쓰지 않도록 할게요. 태극모자분이다. 왜 멈춰 계세요? 624? 624님은 아닐 거예요. 왜냐면 624님은 캐릭터가 이게 아니니까. 여기 오는 사람을 지금 기다리고 계셨던 것 같아요.
멋있게.
맨 끝에서 뛰면 되더라고요. 여러분, 저는 오늘은 110 스터드까지만 가고 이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잘못 왔다. 아! 안 돼. 여기서부터 이제 고난이도가.
됩니다! 하나만 더! 진짜 마지막 하나만! 성공했다. 여러분, 제가 이렇게 성공해봤는데요. 자, 제가 앞으로 더 성공할 수 있을 것 같다면 구독을, 성공하지 못할 것 같다 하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그냥 120까지 갈게요. 110은 솔직히 좀 애매한 숫자잖아요. 근데 방금 뭐가 지나간 거죠? 구름을 타고 계시는 분이 지나가셨어요. 120이다! 예! 예! 저는 지금 어디 있을까요? 어쨌든 오늘은 여기까지 마칠게요. 안녕!